주님의 전에 나와 찬양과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찬양하며 주님께 기도드리는 순종의 삶을 살게 하소서. 우리의 몸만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닌 우리의 마음까지 주님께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주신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2장 11절로 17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2장 11절로 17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할 때에 제가 먼저 11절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을 섬기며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으므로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함께합니다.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멘. 주님의 전에 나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여 나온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주님 앞에 기도로서 말씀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많은 선택의 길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 따라 여러 가지 고려 상황에 따라 많은 것들을 선택합니다. 그때 우리는 많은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선택하게 되면 나에게 좀 더 유익하진 않을까? 저것을 선택하게 될 때에 내가 더욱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러한 많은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과거의 어떤 시점에 그때 내가 지금과 같은 선택이 아니었다면 나의 인생은 혹시 바뀌지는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장폴 사르트르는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B와 D 사이에 C다 라고 하면서 인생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B는 태어남입니다. 그리고 D는 죽음, 데스입니다. 또한 C는 초이스, 선택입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으며 그것들을 선택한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의 어떤 순간으로 되돌리고 싶은 그런 생각들도 있곤 합니다. 아, 왜 내가 그때에 이 사람을 선택했나? 왜 그때에 그 학교를 선택했나? 내가 그때에 왜 그런 직업을 선택했을까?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떠한 선택적인 문제가 아니라 무엇 안에 선택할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그 바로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 안에 선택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말씀입니다. 사사기는 이스라엘의 광야의 40년 그 이후의 일입니다. 또한 여호수아서에서 이미 가나안에서 커다란 전쟁과 전투들을 모두 끝난 이후입니다. 커다란 승리, 전쟁에서 모두 승리하였습니다. 이제 걱정할 것이 크게 없습니다. 이제 자그마한 전쟁에서 각각 지파들이 승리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땅을 분배받았고 이제 여기에서 할 것은 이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를 고민하며 살아가면 됩니다. 그러나 그들의 선택의 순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 그 선택의 순간에 그들은 이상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내가 선택할 때 나는 어떻게 이 순간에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가, 유익을 얻을 수 있을까, 그러한 고려 상황들 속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여러 가지 선택 속에 무엇을 선택해야 합니까? 어느 순간에도 믿음의 사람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 12절 13절 말씀입니다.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백성입니다. 그러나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이방신들에게 점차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보면 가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말씀에 하나님만 섬겨라, 하나님만 따르라 라고 그렇게 주구장창 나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고집스럽게 이방신들을 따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것을 보면 참 답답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을 배신할 수 있는가? 예수님을 믿지 않을 수 있는가? 이를 보며 나는 그렇지 않을 텐데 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네 인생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선택 속에 우리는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됩니다. 판단 착오를 하게 됩니다. 그러한 착오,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상황을 혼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혼동하여 자신의 뜻을 먼저 내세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하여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하였습니다. 우선 사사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걷고 있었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닙니다. 이미 한 세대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광야를 걷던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순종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기를 원하였고 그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나아갔습니다. 앞으로 가라 하면 갔고 멈추라 하면 멈췄습니다. 전쟁을 하라 하면 하였고 또한 멈추라면 멈췄습니다. 그들은 순종의 사람으로 나아갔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에서, 아니 애굽에서 그들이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지 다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많은 기적과 이적을 보았음에도 처음부터 그들이 순종의 백성이 되었던 건 역시 아니었습니다. 애굽에서 10가지 재앙, 하나님께서 애굽을 그렇게 쳐서 많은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신 것을 보았음에도 그들은 조금 지나서 불평과 불만을 토로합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그 자리에서도 그들은 우상을 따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았던 그들이 40년간의 광야 생활 속에 그들은 순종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서 그들은 물러섬이 없습니다. 온전히 순종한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온전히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전쟁도 하였고 기나긴 걸음을 걷기도 하였습니다. 그런 안에서 그들 안에서 기쁨과 하나님 안에서의 동행함이 언제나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세대가 끝이 났습니다. 사사기 2장 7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이들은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여호수아를 기치로 통하여서 그들의 말을, 전쟁을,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 다음 세대는 다르게 행동했습니다. 그 다음 세대가 되었을 때 이들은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사사기 2장 10절 말씀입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여호수아의 세대가 끝이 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세대로 넘어갔습니다. 다음 세대로 넘어가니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가 등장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여전히 몰랐다, 하나도 몰랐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습니다. 과거에 어떻게 그들이 애굽에서 나왔고 광야에서 어떻게 지나왔는지 그들은 알았습니다. 또한 전쟁에서 어떻게 이겼는지 그들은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들음에서 멈춰버렸습니다. 그들의 인생 속에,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삶 속에서 보이지 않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그들 안에 여호와가 없다, 여호와를 모른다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과거에는 당연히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야 합니다. 먹을 것도 없고 광야를 걸어야 하고 전쟁을 해야 하니 그들 안에서 어떠한 것이 새로운 것이 나올 수 있겠는가? 그러나 지금은 시대가 달라졌다. 가나안에서 이제 정착해야 하니 이제 새로운 기술, 새로운 것들이 있어야 한다. 그들 마음속에서 새로운 것들을 갈망하는 마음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찾기보다 자신의 일이 먼저입니다. 내가 더욱더 많은 것을 얻어내는 것이 먼저입니다. 하늘만 쳐다볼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생각에 기술이 더욱더 좋은 것들, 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우선시 되고 있습니다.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우리는 광야를 걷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그들은 이야기하는 듯합니다. 이제 정착을 하는 시기이고 경작을 해야 되는 기술, 농업의 기술이 더욱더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아버지 세대 때는 기술이 없습니다. 하나님만 섬길 줄 알지 기술은 없습니다. 농업에 대한 기술이 미약합니다. 농사를 잘 짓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술이 더욱 필요합니다. 농사를 잘 짓는 가나안 사람들에게서 기술을 전수받아야 합니다. 우리도 때론 이러한 문제들 앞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앙이 후순위로 놓여질 때가 있습니다. 지금 눈앞에 있는 문제들이 너무나 커져 보여서 신앙보다 내가 먹고 사는 것이 더욱더 먼저일 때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 내가 살아가는 것이 더욱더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하여 기술을 전수받습니다. 농사를 어떻게 하고 씨를 어떻게 뿌리며 또한 어떻게 해야 농사 방법들이 더욱더 잘 되는지 선진 기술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그들의 신에게 제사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가나안에서 풍요의 신에게 예배드리는 것도 그들의 농사법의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합니다. 하지만 먹고 사는 문제에 직결되지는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하여서 농사법을 익히는 것이 더욱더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의 이 선택이 1년 동안 어떻게 먹고 사는지가 판가름 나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가나안 사람들의 그 신들을 받아들입니다. 기술법을 받아들입니다. 가나안에는 신들이 있습니다. 가나안의 신들, 가장 최상위의 엘의 신이 있습니다. 로마 신화에서도 나오듯이 그 신화 속에서는 신들이 정말로 많이 나옵니다. 가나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들이 참 많습니다. 그 많은 신들의 가장 최고의 신은 엘의 신이라 합니다. 엘에게는 아내가 있는데 그 아내는 아세라 신입니다. 성경에도 아세라에 대해서 많이 나옵니다. 달의 여신이며 풍요를 관장하는 신입니다. 이렇게 엘과 아세라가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습니다. 자녀가 나는데 그 자녀 중에 가장 유명한 바알신이 있습니다. 바알은 하늘의 주라고 불렸으며 하늘의 비와 폭풍, 땅의 폭풍을 관장합니다. 엘과 아세라의 자녀 중에 또한 아스다롯이라는 신도 있습니다. 아스다롯은 사랑의 여신이며 전쟁의 여신입니다. 로마 신화도 그렇지만 신들의 관계는 사실 깨끗하지 않습니다. 아세라의 자녀를 많이 낳고 그의 자녀들 중에 바알과 아스다롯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나 아세라는 또 바알과 또한 관계를 맺습니다. 어머니와 아들 간의 관계에 그런 성적인 관계가 있었다, 은밀한 관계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 신화를 보면 알겠지만 도덕적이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그려졌는지를 보면 추측은 가능합니다. 신화는 사람들의 생활과 또한 이익과 관련이 깊습니다. 가나안에서 바알이 가장 존경받는 신입니다. 원래 최상의 신은 엘의 신입니다. 그러나 엘의 신 최상의 신이라고 하여서 그 가나안의 모든 것들을 풍요를 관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들을 그들에게 이익을 주는 신은 사실 비를 내리는 바알 신입니다. 또한 바알 신이 가장 존경받는 신이기에 그 가장 최상위의 신인 이 바알이 가장 이쁜 아스다롯을 차지하는 것은 어쩜 보면 당연한 듯 보입니다.
또한 그의 어머니니 아스다롯과 이 바알신과 관련이 있다라는 것, 그것도 이해할 만합니다. 왜냐하면 비가 내리고 또한 풍요를 관장하는 그 아스다롯과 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의 이익과 자신의 힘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그러한 행위들, 그러한 신을 섬기는 것들은 단순히 내가 이익을 얻습니다 에서 멈추지는 않습니다. 생명과 생장, 성장 이런 것과 관련이 있기에 성적인 행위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과 예배하는 것, 그들에게 예배드리는 것, 제사 드리는 것은 성적인 행위가 함께 맞물려 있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에게 예배드리는 것은 성적인 행위가 함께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자녀를 많이 낳는 것, 비를 내리는 것, 새로운 생명을 탄생케 하는 것들이 이와 관련이 있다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예배의 장소에는 신전 창기들이 항상 있습니다. 예배에 참석하는 것은 성적인 문란한 행위와 이방신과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방신을 섬기는 것이 이 당시의 풍요로움을 이끄는 기술로 여겨졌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바알신께 예배드리는 것이 더 이성적이고 필요한 것으로 이들에게 보여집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아버지의 세대 때에 계약을 맺은 산의 신이다 여겨졌다면, 지금 우리가 있어야 될 것은 이 땅의 평지에서 많은 것을 얻어야 되는 농사를 해야 하는 그런 평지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머리와 그들의 생각 속에서 판단되어질 것은 이 이방신들을 섬기는 것으로 점철되어져 버립니다. 이것이 가나안 사람들에게 더욱더 필요하다 여겨집니다. 혹여 우리도 이와 같은 생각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신앙을 지키는 것보다 직장을 찾아 나아가는 것이 더욱더 좋아 보이고, 내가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것보다 더욱더 나의 기술과 더욱더 많은 것들을, 능력을 더욱더 넘치는 것이, 배우는 것이 더욱더 중하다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하였습니다. 우리가 따르고 있는 기술과 우리가 따르고 있는 재물이 혹여 아스타롯을 섬기고 바알을 섬기는 우상의 행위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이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욱더 멀어지고 이들의 선택은 하나님을 버리게 하였습니다.
그들의 버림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또한 그들을 함께할 수 없게 됩니다. 13절 14절 말씀입니다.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아멘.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을 섬깁니다. 아스다롯을 섬깁니다. 이방신들을 섬깁니다. 이방신들을 섬기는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의 신들에게 넘겨줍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힘을 넣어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신들에게 넘겨줄 뿐입니다. 그들 이방신들에게 나아간 이스라엘 백성, 이방신들의 도움이 있습니까? 아니, 이방신들의 힘이 있습니까? 이방신들은 사람이 만든 겁니다. 나무로 만들어진 겁니다. 사람들이 만들어 놓고 이것은 이방신이다, 이건 나의 신이다 라고 칭한 것입니다. 그들에게 어떠한 힘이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 신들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 결국 이방 나라 백성들에게 통치를 당하게 됩니다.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종으로 살며 고난을 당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끄셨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인도하여 내셨음에도 불구하고 약속의 땅에서 가나안의 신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한 약속의 땅에서 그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그들이 있는 자리가 아니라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느냐입니다. 무엇을 따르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내가 있는 곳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다 라고 하며 내가 이 땅에서 풍요롭게 살겠다 하며 이방신들을 선택을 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을 때 그들은 광야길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하여서 만나를 먹을 수 있습니다. 마실 물이 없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마실 물을 내십니다. 전쟁의 속에서도 하나님은 승리케 하십니다. 어둠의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빛이 임하게 하였습니다. 영원한 생명의 길로 하나님은 인도해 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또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며 살고 있습니까? 먹고 사는 문제로 또한 지금의 실력을 쌓아야 한다라는 생각에 우리는 믿음을 내어 벗어번지고 우상들을 따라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눈앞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나의 능력이, 나의 힘이 더욱더 중하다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눈앞에 있는 문제보다, 내가 살아가는 그 어떠한 문제보다 더욱더 큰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을 온전히 바라볼 때 주님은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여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말씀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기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은 언제나 고난의 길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사사를 보내주십니다. 선지자를 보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하여 내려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신앙의 길로 다시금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것은 예전의 말씀이야, 지금은 우리가 기술을, 나의 능력을 더욱더 앞서 나가야 해 하며 이방신들에게 집중합니다. 우리도 혹시 이러한 어리석음 안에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선택 안에 있어야 합니다. 기술도 능력도 직장도 살아가야 하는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의 기준이 정해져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벗어나는 능력은 악으로 달려가는 우상과 같습니다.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선택할 때 우리는 그 순간 우상을 선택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중심 안에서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가는 길을 주님의 빛으로 밝게 비춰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선택의 그 가운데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바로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며 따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한없는 은혜와 복을 내리시는 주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구원의 길을 걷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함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 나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기술에 의지하여 나아갔을 때 우상을 따르는 악을 범하였습니다. 주님, 우리의 선택이 언제나 주님의 복음의 능력으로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의 힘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